안녕하세요. 서울척병원 뇌신경센터 김기태 과장입니다. 알츠하이머병의 진단은 신경과 전문의의 문진과 신경인지검사, 혈액검사, 뇌 엠알아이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알츠하이머병의 치료제는 현재까지 많은 약물들이 개발되고 있지만 증상 조절에 효과를 보이는 일부 약물을 제외하고는 병 자체를 치료하는 약물 임상실험은 대부분 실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물 치료를 먼저 시작하는 군이 그렇지 않은 군에 비해서 추후에 일상생활 유지 기능이 월등히 좋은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기억장애가 시작되는 경도 인지장애 단계에서 이와 같은 검사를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빠르게 발견할수록 병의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혈관성 치매는 신경과 전문의의 문진 후 신경학적 검사, 신경인지검사, 뇌졸중 유무 확인, 과거 병력 청취, 뇌 엠알아이 검사들을 실시한 후 결과를 종합해 판단합니다. 혈관성 치매 치료는 뇌혈관 질환의 위험 요인을 제어하고 관리하는 방법으로 이루어집니다. 대표적인 위험 요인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으로 적절한 약물을 복용하고 생활습관을 교정해야 합니다. 두 질환 모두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감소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는 아세틸콜린 분해 억제제 및 아세틸콜린 전구체 중 하나인 콜린 알포서레트 제제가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해당 약물은 적응증도 복잡하며 부작용도 나타날 수 있으므로 신경과 전문의의 상의 후 약물 복용을 권유드립니다. 지금까지 알츠하이머병과 혈관성 치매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치매 치료, 결코 불가능한 치료는 아닙니다. 전문의 상담을 위해 치료를 받기를 권장해드립니다.